안녕하십니까, 홍하상입니다. 에, 이번 시간에는 일본의 그 료칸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뭐, 동경도 이렇게 긴자 쪽이나 아카사카 쪽에 이제 좋은 료칸이 일부 남아 있고요. 또 오사카에도 원래 그 상인의 도시니까 옛날에 뭐 사백 년 전부터 이미 좋은 료칸들이 존재하고 있었고, 에, 교토도 역시 좋은 료칸이 많은데, 제 개인 경험으로 봤을 때는 료칸이 제일 그 멋있는 데는 역시 교토 같습니다. 왜냐면 역사가 오래됐으니까 도시 자체가. 그래서 이제 그, 그 오사카의 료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두 집 정도가 지금 잘 알려져 있는데, 예, 한 집은 화외루, 일본말로 가가이로인데, 화외, 꽃 화자에 예, 바깥 할 때 외자, 집루, 화외루. 에, 이 집을 제가 한번 간 적이 있는데요. 이 집은 역사는 한 뭐 한 백, 한 칠십 년 정도 됐습니다. 에, 지금 오사카에는 좋은 료칸들이 이제 거의 다 사라졌습니다. 료칸 잘 안 가니까요. 왜, 관광 료칸만 있지 실제로 옛날처럼 그 고관 대작들이 다니는 료칸은 이제 거의 사라졌는데, 화훼루는 아직도 좀 고관 대작들이 다니는 데죠. 뭐 비싸죠. 어, 많이 비쌉니다. 어, 이런 데서 한 일 박 하려면 한, 한 백만 원 정도 줘야 될 겁니다. 에, 그런데 이런 료칸들이 비싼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 료칸은 기본적으로 그 좋은 료칸들은 사이즈가 크죠. 그리고 정원이 굉장히 그 잘 돼 있고요. 그러니까 정원을 가꾸는데 뭐 보통 뭐 백 년씩 걸리니까요. 그래서 거기에 심어져 있는 뭐 이 꽃나무나, 에, 이런 뭐 노송 같은 것들을 관리를 잘 해서 미의식을 끼게 해야 되니까. 그리고 또 이제 음식 자체도 굉장히 그 고급으로 코스를 팔죠. 보통 뭐 한 열두 가지 정도로 해가지고. 그런데 이거는 료칸이 편안한 잠자리, 또 그리고 깔끔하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잠자리를 제공하는 건 뭐 당연한 거죠. 비싼 료칸에서는. 그 다음에 음식도 계절별 요리로 뭐 제철 요리를 갖다 대접하는 것도 당연한 건데, 화훼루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꽃 밖의 집이란 뜻이거든요. 예, 화외루가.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 료칸은 꽃을 팔지 않습니다. 우리 료칸은 여기 와서 고관대작이라고 해서 여정원하고 기생하고 자는 데가 아닙니다. 이런 뜻입니다. 이 료칸은 보안을 팝니다. 우리 료칸은 보안을 팝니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료칸이라는 거는 보통 뭐 요정을 겸한 경우도 많은데, 그러면 고관 대작들이 와서 식사를 하고 거기서 가진 그 정치의 그 밀담을 많이 하게 됩니다. 예, 그러고 나서 뭐 거기서 자는 사람도 있고 뭐 가는 사람도 있는데, 종업원은 그 자기 집에 고객이 와서 나눈 얘기를 들었다고 하더라도 일체 발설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 그래서 화해로 같은 경우는 우리는 보안을 팝니다. 음식을 파는 것이 아닙니다. 옷을 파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보안을 팝니다. 그래서 화해로 가서 보면 그 제일 큰 방 오히로마 같은 데는 왕년에 자기 집에 다녔던 그 고관 대작들 그 사진이 쫙 붙어 있습니다. 뭐 이등 방문부터 뭐 사카모토 료마의 사진까지 다 있는데, 그 사람들이 와갖고 전부 이제 친필로 뭐 글도 하나씩 남겨놓고 해서 그, 그 뭐 좀 읽을 거리가, 볼 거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좋은 료칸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거기에 걸려있는 그림, 그 다음에 거기서 쓰고 있는 도자기, 그 다음에 그 붓글씨, 이런 것들이 그 당대 그 고관 대작들 혹은 당대의 그 대학자들이 쓴 게 많습니다. 한마디로 문화재급이 많아요. 그러니까 돈을 비싸게 대고 갔는데, 에, 일본 사람들은 그걸 안단 말이에요. 그런데 댕길 정도 되면. 그러니까 거기에 쓰여있는 붓글씨도 읽고 무슨 뜻인지도 알고 그 붓글씨의 가치를 알죠. 그 그림도, 아, 저거는 가노파가 그린 그림이구나, 저거는 호쿠사이의 그림이구나, 아, 그리고 저런 그림은 참 특이하다, 이런 거를 안다고요. 그래서 그 료칸이 값이 비싼 겁니다. 도자기도 명품을 쓰거든요. 뭐 재떨이 하나 갖다 놔도 아주 비싼 거 씁니다. 에, 그래서 이제 그 교토에서는 이제 제일 좋은 여관이 소위 뭐 비싸다고 하는 데가 이제 히라기야인데, 히라기야는 말 자체가 우리나라 말로 하면 호랑가시 나무 집이라는 뜻이거든요. 실제로 호랑가시 나무가 그 집에 가면 큰 게 심어져 있습니다. 에, 이 집도 뭐 그렇게 한 백육십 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 집의 단골 손님은 가바데 야스나리, 소설 쓰는 설국 쓴 야, 가바데 야스나리가 단골이었죠. 가바데 야스나리는 그 여관을 전전하면서 글을 쓴, 글을 쓴 작가입니다. 에, 그래서 그 설국도 어, 에치코 유자와, 유자와에 있는 다카하니라고 해서 그 설국이라는 그 소설을 썼거든요. 그리고 가바데 야스나리가 그 바둑의 관전평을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그 관전평에 대해서 그, 그 쓴 책이 명인이라는 소설이 있는데, 에, 일본은 칠 번기 바둑을 두기 때문에 일곱 번 바둑을 둬가지고 먼저 네 번 이기는 사람이 이제 그 본인방 챔피언이 되고, 그러니까, 에, 가바데 야스나리가 그 바둑 실력이 그 아마 한 사 단, 오 단 정도 됐대요. 그래서 그 관전평을 아주 잘 썼거든요. 에, 실제로 가바데 야스나리의 관전평 읽어보면 무슨 그 전쟁을 하는 것 같은, 심리전을 하는 것 같은 그런 전쟁의 분위기를 느낄 정도로 아주 잘 씁니다. 정말 재밌고요.
에, 바로 이 히라기야 여관에 이 가와베 야스나리가 이 바둑 관전평을 쓰기 위해서 전전을 일곱 개의 도시를 돌면서 칠 번 길을 하니까, 에, 좋은 료칸에서 바둑을 두죠. 에, 도전자와 챔피언이. 에, 그때 야스나리가 이제 히라기 여관에 와서 소설도 쓰고 몇 달씩 있고 하는데, 에, 히라기 여관은 저 일 박에 최고 비싼 방은 이백만 원입니다. 에, 싼 방도 한, 한 삼십오만 원 이상 줘야 될 겁니다. 에, 죽기 전에 야스나리가 결국 천구백육십사 년에 설국으로 노벨문학상을 받고 나서 그 얼마 있다 바로 그 독가스를 입에 물고 이제 자살, 자살해버렸는데, 에, 이 칠십 대의 노인이 왜 갑자기 자살하게 됐냐, 이게 이제 한 미스터리였거든요. 도저히 뭐 자살해야 될 이유가 없는데, 근데 야스나리가 히라기야 여관의 주인한테 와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 단골집 여관 주인이니까 자기의 흉금을 이제 다 털어놓고 얘기하는 겁니다. 술 먹고. 내가 노벨상을 받고 난 다음에 나한테 너같이 실력 없는 작가가 어떻게 노벨상을 받았냐고 그렇게 그 쉽게 얘기하면 질투에서 나온 이제 발언이겠죠. 그리고 그런 그 일본에 너 말고도 글을 잘 쓰는 작가가 많은데 너 같은 사람이 무슨 그 노벨상을 받았냐고 이렇게, 에, 심지어는 뭐 욕을 하는, 에, 그런 사람도 많아서 그 야, 가와베 야스나리가 아주 섬약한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마음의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결국은 히라게 여관한 주인한테 그 얘기를 하고 나서 두 달 후에 죽었는데, 에, 나중에 이제 히라게 여관 주인이 그 신문기자 인터뷰를 통해서 그 얘기를 합니다. 자기한테 그런 그 고백을 많이 했다고. 그래서 가와베 야스나리의 죽음에 관해서는 그 가장 확실한 그 단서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에, 히라게 여관은 뭐 니시키 시장에서 걸어서 뭐 한 이, 삼백 미터 떨어져 있고, 에, 이 집의 현재 그 일본에서는 가장 그 품위 있는 여관, 예, 뭐 정원이라든지. 근데 이 집은 정원이 조금 맞습니다. 에, 제가 가본 여관 중에서는 평팔다옥, 에, 헤야시차 평팔다옥 같은 경우는 정원이 육백 평인데, 에, 일본은 그 작정가, 정원을 만드는 그 작정가라는 직업이 따로 있습니다. 정사라고도 하는데요. 에, 이 정원 관리를 아주 기가 막히게 예술적으로 잘하는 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평팔다옥 여관 같은 경우는 이제 음식도 좋은 걸 팔지만은 이 정원을 관리하는데 적어도 한 사백 년의 세월이 걸린 거거든요. 그래서 이 여관의 요금 안에는 그 정원의 구경값, 거기에 음식값, 자는 그 방값, 그 다음에 뭐 다 도자기라든지 그림이라든지 이런 걸 보는 그런 모든 요금, 요금이 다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평팔다옥 같은 경우도 싼 방이 뭐 사십오만 원이고 비싼 방은 팔, 구십만 원씩 하고 그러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에, 보는 눈이 없으면 그냥 도자기일 뿐, 그냥 그림일 뿐, 그냥 붓꽃이일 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일본 사람들은 그걸 아니까 이런 좋은 료칸에 와서 잠을 한번 자보고 싶어 하는 거죠.
보통 좋은 료칸을 가면 그 열두 개의 요리를 주는데 그 코스가 열두 코스인데 일 코스에 세 개, 이 코스에 세 개, 뭐 삼 코스에 세 개, 뭐 이렇게 두 개, 세 개 이렇게 가니까 실제로 열두 코스에 한 삼, 사십 가지 정도 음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에, 거기에서 교토의 사계절 풍경을 전부 음식으로 다 표현하기도 합니다. 에, 그래서 그 요리가 아니라 하나의 예술이죠. 예술. 현재 그 교토에서 제일 비싼 여관으로 알려진 데는 치요신이라는 여관인데요. 에, 이 집은 일본에 천황이 내려왔을 때 거기서 잠을 잡니다. 그래서 그 제가 치요신에 가서 뭐 일본을 많이 댕기다 보니까 뭐 이러저러하게 뭐 그런 데 가서 자야 될 일도 생기고 해서, 에, 치요신이 그 저 히가시야마 쪽에 있는데, 에, 집은 생각보다 그렇게 뭐 요란하고 뻑적지근하지 않던데 고풍스럽긴 하지만, 에, 가서 그 주인 만나가지고, 에, 한, 한 달 후에 한 열 명 정도 와서 이 여관에서 자고 싶다. 아, 그랬더니 뭐 그 말이 끝나자마자 바로 그냥 거절했, 거절당했습니다. 이 여관 주인한테. 그 왜 거절하냐. 근데 이 집이 뭐 일 박에 한 이백만 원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뭐 제대로 간 건 아니고 그래도 거기 가서 뭐 좀 뭐 할 일이 있어 간 건데, 그 거절한 이유를 내물어봤더니 자기네 집에 그 단골 손님은 치요신이 역사가 한 백삼십 년 좀 넘었는데 적어도 삼 대 사 대 대를 물려가면서 댕기는 그 브이아이피 손님이 많고, 예, 죄송한 얘기지만 한국 사람이 오시면 너무 시끄럽습니다. 그리고 밤에 뭐 위하여 소리, 술잔 부딪히는 소리를 너무 많이 하고, 밤 열 시만 되면 다 주무셔야 되는데 밤 열두 시까지 안 주무시고 그냥 술 먹고 계속 떠들고 하면 우리 집에 오는 손님 자체가 좀, 좀 그 격이 높은데 이분들이 잠을 못 자지 않습니까? 첫째는. 그리고 한번 그렇게 그 단골 손님이 오십 년, 백 년씩 우리 집을 댕겼는데 대를 물려가면서, 에, 이렇게 좀 이상한 손님들이 와서 거기서 한번 그 소란을 떨면 그 손님들이 그 다음에는 아예 오시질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받을 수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나름대로 이해가 됐습니다. 근데 어쨌든 에, 교토나 이런 그 좀 고도의 도시들은, 도시에 있는 여관들은 그 나름대로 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급 료칸을 가면 고급 료칸에 오는 손님 자체도 고급이기 때문에 료칸의 그 오카미상, 이 소위 료칸의 여주인이 일단 등장할 때부터 틀립니다. 그러니까 뭐 대충 무슨 뭐 기모노 입고 나오는 게 아니고 정말로 그 화복을 정장으로, 그리고 머리도 아예 미장원에 가서 새로 해가지고 모모아레 타레라고 해서 과거에 일본의 아주 전통적인 무슨 귀족들이 하는 머리처럼 이렇게 머리도 아주 제대로 해가지고 그런 머리 한번 하려면 시간이 다섯 시간, 여섯 시간 걸리거든요. 그리고 와가지고 백 조 되는 다다미빵, 즉 오십 평 혹은 뭐 이백 조 다다미빵, 백 평 되는 큰 다다미빵에 손님들이 쭉 앉아있으면 이 걸어 들어온 소리가 들리지 않아요.
발소리가 안 난다고. 사뿐사뿐 나비처럼 날라들어오거든요. 그러고 나서 저 끝에 문간 앞에 딱 가가지고 절을 정말로 정중하게 하거든요. 머리가 다다미에 닿는 데까지 정말로 과장되게 말씀드리면 한 오 분 걸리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정중하거든요. 그리고 손을 앞으로 딱 모은 다음에 계시는 동안 목숨을 걸고 잘 모시겠습니다 라고 딱 다짐을 하는데, 그게 상당히 그 어떤 진위가 느껴져요. 진위가, 진위가. 그래서 그 화해르 료칸 주인이 그 종업원들 교육을 아주 엄격하게 시키기로 아주 유명한데, 여관 주인이 종업원에게 지시를 해서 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말하지 않아도, 지시하지 않아도 종업원들이 알아서 제대로 움직이는 것, 손님의 지금 현재 요구하는 것을 알아서 해드리는 것, 손님이 외출을 하는 발소리가 나면 이미 댓돌 위에 신발을 갖다 놓고 댓돌 옆에 마루 끝에 앉아서 고개를 숙이고 있다가 손님이 신을 신고 완전히 대문을 빠져나갈 때까지 그 손님이 댓돌에서 혹시 연세가 드신 분들이 많으니까 넘어지지 않는지, 지팽이는 잘 챙기셨는지, 그래서 대문을 나갈 때까지 지켜보는 것. 그리고 또 대문 앞에 가면 또 다른 종업원이 있어서 그 손님이 나갈 때는 문을 열어주고 나가시라고 그러고, 손님이 완전히 시야에서 사라질 때까지 또 차도 댕기고 하니까, 자전거도 댕기고 하니까 그걸 보고 손님의 안전을 끝까지 지켜보는 것, 이런 것이 진심 서비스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고급 료칸을 가면 손님에 대한 배려가 퍼펙트하죠. 완벽하게. 손님이 귀가할 때도 어디서 술을 한 잔 드시고 오든지 바깥에서 광경 구경을 하고 오시든지 벌써 문간에 대문 앞에 거의 발자국 소리가 들릴 때 이미 종업원은 벌써 거의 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을 열라고 하기 전에도 전에 이미 종업원은 그 손님이 딱 들어오실 때가 되면 바로 문을 열고 그 손님이 걸어가시면 그 뒤를 따라가면서 손님이 불편하시지 않게, 혹시 댓돌을 걷다가 그 방까지 갈 때 보면은 이 정원에 자갈들이 깔려있고 양쪽에 화초에 정원이 있고 그다음에 화산석으로 이렇게 댓돌을 놓거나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면 나이 많은 분들은 이렇게 자-, 잘못하면 그 댓돌을 쭉 걸어가다 넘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걸 끝까지 관심 있게 봐주는 겁니다. 손님이 외출하셔도 손님이 없는 동안 청소도 해야 되고 그 꽃, 꽃에 꽃을 가릅니다. 갑니다. 도코노마에 꽃병이 있으면 그 꽃을 매일 갈아줍니다. 그럴 때 그 도코노마의 앞에 가서 꽃을 가는 것이 아니고 그 화병을 갖고 와서 문간 끝에 앉아가지고 꽃을 거기서 갈아줍니다.
그러면 상식적으로 그냥 그 안에 들어가서, 방 안에 들어가서 해도 되는데, 손님이 계시는데 그 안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기는 손님을 잘 모셔야 되니까 문간 끝에서 그 앞에서 꽃을 갈아가지고 꽃이 딱 완성이 되면 도코노마에 딱 갖다 놓고 뒷거로 물러나가지고 가는 겁니다. 이게 손님이 없는데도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심 서비스죠. 이래서 고급 료칸이 비싼 겁니다. 료칸은 문화를 파는 겁니다. 잠자리를 파는 것도 아니고 밥을 파는 것도 아닙니다. 문화, 문화를 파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본의 료칸이 비싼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본 예를 든 게 다가 아니고 뭐 프랑스나 독일이나 고성 이런 데 가서 잠을 잘 때도, 제가 작년에도 독일의 고성에 가서 하루 있어 봤는데 거기에 있는 그 모든 집기들이 아주 뭐 세계 명품의 뭐 마이센 도자기 같은 거 쭉 갖다 놓고 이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료칸을, 그 여관을, 호텔을 이렇게 할 때는 그만한 품격이 있을 때는 그만큼의 문화재급의 그런 집기나 데코레이션을 갖다 놨기 때문에 값이 비쌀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호텔도, 고성 호텔도 문화를 팔고 일본의 고급 료칸도 문화를 파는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나라도 지금 호텔이 문화를 팔아야 되는데 여전히 우리나라는 잠자리, 방만 팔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거는 조금 더 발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일본 료칸을 말씀드렸고 다음번에는 일본의 요정정치에 대해서 정치가들이 가는 요정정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